안녕하세요. 빙엑스 수석입니다. 오늘은 멕스씨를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따끈따끈한 이벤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MEXC 수수료 칠십 퍼센트 페이백 이벤트가 있다는 소식입니다. 저는 멕스씨를 계속 써봤는데도 이렇게 통큰 이벤트는 처음 보는데요. 페이백 하나만으로 MEXC 브이아이피 혜택인 프리미엄 브이아이피와 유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 지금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지금 테더맥스는 멕스씨와 제휴를 맺고 테더맥스에서 육십 퍼센트 페이백, 멕스씨에서 십 퍼센트 페이백, 총 칠십 퍼센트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천 엠엑스 보유 시 시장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지정가 영 퍼센트로 거래가 가능하니까요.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벤트 기간이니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보시길 바랄게요. 일단 이렇게 서비스가 파격적인 이유는 바로 테더맥스가 트레이더님들의 안정적인 선물 거래를 위한 플랫폼이기 때문인데요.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고객들과 신뢰를 약속하고 제한 없이 자유롭고 빠르고 신속한 페이백이 가능한 유일무이한 곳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써 이만 삼천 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기에 쓰고 있고 높은 안전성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도 맺을 수 있었던 거겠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 서비스가 좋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나요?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도 총 열네 곳이나 되는데요. 단독 제휴 거래소들도 눈에 띄게 많이 보이시죠? 그만큼 테더맥스가 다른 플랫폼들보다 경쟁력이 월등하게 높다는 뜻이 되겠죠. 테더맥스 하나로 혜택 좋은 거래소들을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거래소마다 할인율, 페이백률, 일 인 평균 환급금까지 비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긴 정말 실용적이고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 멕스씨 같은 경우는 일 인 평균 환급금도 무려 삼십구만 원이나 되는데요. 원래 멕스씨의 시장가는 영 점 영이 퍼센트지만 현재 테더맥스 혜택을 적용한다면 영 점 영영육 퍼센트의 수수료율로 선물 거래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멕스씨 거래소를 선택해 볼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현재 멕스씨 거래소 가입자 마감률은 사십팔 퍼센트지만 멕스씨 거래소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가입해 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테더맥스는 고객 관리 차원에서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다 차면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그러고 나면 그때는 여기 가입하고 싶어도 시장가 영 점 영영육 퍼센트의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은 물 건너가는 거예요. 다시 가입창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죠. 지금 보이는 자료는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자료인데요. 멕스씨는 삼십 일 거래량 조건을 채워야 되고 그 금액도 이백만 달러를 채워야 되는데요. 그에 반해 테더맥스는 삼십 일 거래량 조건이나 전일 거래량 조건도 전혀 없습니다. 이 말은 결국 평소에 멕스씨 거래소에 관심 있었던 분들은 지금 즉시 테더맥스를 통해서 멕스씨를 이용하신다면 현재 멕스씨 프리미엄 브이아이피 혜택이 바로 적용되어서 즉시 이용이 가능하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멕스씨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왼쪽 하늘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신규 회원이신 분들은 오른쪽 파란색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여기에 테더맥스 이용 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를 둘러보시면서 천천히 읽어보시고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현재 테더맥스 회원들이 평균 돌려받는 페이백 금액도 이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거래 방식으로 이익을 만들어가 보시기를 바랄게요. 혹시라도 나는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백 테스트를 추천드리는데요. 이건 일 분 만에 거래소, 매매 횟수, 시드, 레버리지 같은 간단한 정보만 알려주면 에이아이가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의 거래 성향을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주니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한 달 평균 천만 원 넘게 돌려받을 수 있다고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테더맥스는 자체 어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상관없이 이용할 수 있고요. 어플 이벤트도 많이 있으니까 꼭 이용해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멕스씨에서 수수료 칠십 퍼센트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이제는 테더맥스와 함께 슬기로운 거래 생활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